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앤시스 스터디의 이 주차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멘토를 맡은 십칠학번의 박형진입니다. 네, 스터디 시작에 앞서서 어, 여러분들 앤시스 프로그램을 다 설치를 하셨는지요 궁금합니다. 혹시 설치가 안 됐으면은 스터디 강의를 계속 듣는 게 약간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먼저 설치가 되었는지를 꼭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어, 앤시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면 이제 주로 삼 학년 일 학기 유체 이에서 좀 배우고, 어, 교과목은 이제 그러고 이제 이 프로그램은 주로 뭐 고체나 유체를 해석할 때 뭐 응력 해석이라든지 뭐 유체의 흐름, 열 등등을 이제 해석하는 프로그램으로 할 때 주로 쓰입니다. 그래서 아마 아직 저학년 분들은 조금 낯설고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언젠간 꼭 쓰이니까 잘 배워두시면 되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꼭 그걸 알려주셨으면 하고, 아직 과제 제출을 아직 안 해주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혹시 어려운 점이 있으면 카톡이든 개인톡이든 꼭 알려주셔서 같이 공부할 수 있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제 오늘은 저번 주에 투디 파이프 스케치까지 했고, 오늘은 그 파이프를 이제 해석을 할 건데, 본격적으로 해석 과정이 좀 길다 보니까 먼저 메쉬 생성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그 전에 먼저, 어, 저번 시간 때 이제 알려드렸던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간단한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번에는 이렇게 파일이 두 개가 생성되었는데 그거를 이제 따로 저장하면 힘드니까 파일에서 아카이브 세이브 한다고 저장 위치는 원래 본인이 저장하시던 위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 당연히 모든 저장은 영어로 하셔야 되고요. 했을 때 이제 저장 위치를 저장을 해주시면, 네, 원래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파일이 생성이 될 건데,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은 약간 하나의 압축 파일처럼 저장이 돼서 좀 더 간단하게 이제 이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이 뜨는 메시지는 뭐냐면, 위에 거는 어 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그렇긴 한데, 위에 거는 이제 해석 결과까지 포함해서 저장을 할 거냐, 그 다음 밑에 중간은 어 만약에 제가 이제 외부에서 불러온 파일이 있으면 그거를 포함해서 같이 저장을 할 거냐라고 물어봅니다. 저는 없지만 오늘 이제 외부 파일을 쓸 거긴 할 거고요. 그래서 이거를 상황에 따라서 저장을 선택을 해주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오늘 해볼 스터디를 진행해 볼게요. 오늘은 이제 그 어떠한 쓰리디 파이프에서 흐르는 유체의 해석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여기 toolbox에서 어, Fluid Flow Fluent를 불러줍니다. 이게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유체 해석할 때 쓸 거고요. 만약에 저희가 고체 해석을 한다면 어, static 해석 쪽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혹시 저번 강의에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여기 밑에는 이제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그냥 그렇다는 점. 네, 그 다음에 똑같이 geometry를 열어줍니다. 어, 이 해석하는 절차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먼저 geometry 등으로 어떠한 해석, 그러니까 물체를 할 건지 뭐 불러오든지 그려주든지 geometry를 이용하고 그에 맞는 해석을 진행할 수 있게 격자를 짜주는 mesh를 생성을 하고 해석 조건을 부여해서 이제 그 해석 결과물을 solution이나 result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. 저희는 먼저 geometry에서 우클릭하고 design modeler를 열어줍니다. 네, 프로그램이 다 열렸으면은 어, 이제 여기서 새로 스케치를 해도 되지만 그거는 이제 번거롭고 아마 나중에 직접 하실 때도 어떤 카티아 등에서 만든 외부 파일을 불러와서 해석하는 걸 주로 많이 하실 겁니다. 앤시스 상에서 어떠한 스케치를 하기에는 이, 이게 너무 복잡하고 좀 귀찮은 게 많아서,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아서 주로 외부 파일을 불러오실 거고, 어떻게 불러오냐면 어, 같이 이제 드릴 건데 네, 여기 보이는 쓰리디 파이프 아이 점 아이지에스 파일이 있습니다. 어, 앤시스에서 불러올 수 있는 파일은 아이지에스나 에스티피 파일이 있습니다. 파일에서 import external geometry 파일에서 그 파일 경로를 찾아서 이 아이지에스를 눌러줍니다. 얘가 이제 카티아에서 주로 만들고 뽑아낼 수 있는 파일이 아이지에스랑 에스티피가 있어서 주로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게 될 거고요. 열고 generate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어, 먼저 이, 이게 제대로 불러왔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얘가 add frozen인 거를 확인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 저희가 이제 해석을 Fluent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잠시만요. 아, 있다. 네, 여기 solid에서 이거를 유체 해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fluid로 바꾸어줍니다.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얘가 이제 어떠한 조건들인지는 어, 문제 상황에서 주어지겠죠. 예를 들어서 이쪽 아래랑 옆에서 뭐 여기서는 백 도씨의 물, 여기서는 이백 도씨의 물이 흘러 들어온다 각각. 그랬을 때 여기서는 어, 몇 도씨의 물이 나가냐, 이런 식으로 문제 상황이 주어지고 이걸 해석하는 건데, 어, 뒤에 있을 이제 해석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 각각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에 대한 이름을 붙여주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, 저희가. 네, 그랬을 때 여기서 이게 점, 선, 면, body를 선택하는 건데 면을 눌러주시고 이쪽이 들어오는 건데 들어오는 거 우클릭 named selection으로 음, 네, 이쪽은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Velocity, inlet, large. 다음에 밑에 면은 어, 아, 네, 제가 잘못 알려드린 것 같아서 이런, 어, 이름 설정은 geometry가 아니라 mesh 쪽에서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delete로 지워줄게요. 어, geometry에서는 이게 불러오는 것 정도만 하면 되고요. solid가 아니라 fluid인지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것은 이렇게 닫아주시고요. 체크가 되었으니까 이제 mesh를 생성해 줄게요. 더블 클릭으로 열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mesh 파일이 열렸고, 어, 여러분들은 다 열릴 때까지 잠깐 영상을 멈췄다가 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서 다시 name selection을 해주도록 할게요. 다시 여기가 이제 면을 잡으시고, 네, 여기서 Create Name Selection 이 버튼이 나와야 돼요, 다시. 그래서 Velocity, Inlet, Large 이렇게 mesh 생성, 그러니까 해석 전에 미리 이런 걸 정해주면은 해석할 때 자동으로 얘가 이 지표가 속도인지 뭐 압력인지 자동으로 지정이 되어서 미리 해주면 좀 더 용이합니다. 이쪽은 small, 나가는 부분은 pressure를 저희가 볼 거라서 pressure, outlet, 그 다음에 어, 이게 지금 반 자른 원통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면을 중심으로 대칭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쪽 면을 잡고 symmetry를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반대쪽 면은 네, 벽면이 되니까 wall을 지정해줍니다. 이 상태로 한번 mesh를 생성하는 generate를 눌러주도록 할게요. 생성이 다 되었고 mesh를 생성하는 generate.
네, 이 mesh란 다시 말씀드리면 이 하나하나의 격자가 이 컴퓨터상에서 해석을 진행하는 부분이에요. 어, 저희가 뭐 수학 문제 풀 때 뭐 미소 뭐 질량, 미소 면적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었죠. 그래서 그거를 전체로 적분하는 어, 해석도 뭔가 뭐 유체 방정식을 통해서 해석은 하지만 이 큰 부분을 한꺼번에 하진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이런 요소들, mesh를 어, 프로그램을 통해서 짜고 어, 이 하나하나를 해석한 다음에 이것을 다 합쳐서 전체를 어, 살펴보는 방법을 이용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mesh를 얼마나 잘 짜냐, 어, 조밀하게 뭐 또는 뭐 효과적으로 짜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일반적으로 generate를 해서 짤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봤을 때 뭔가 여기는 큰데 여기는 작고 뭔가 이 끝부분에서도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먼저 이걸 좋고 나쁘고를 평가하는 기준이 뭐냐? <clears throat> 이쪽에서 <clears throat> 어, 네, quality를 열어주시고요. 네, 여기서 squareness랑 orthogonal quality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주, 주로 저희는 이용할 건데, 여기 squareness는 average가 영에 가까울수록 좋고 orthogonal quality는 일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. 지금 근접하긴 하지만 완벽하게 일 또는 영은 아니니까 이것을 최대한 높이는 게 해석의 관건이고요. 아, mesh 생성의 관건이고요. 이거를 좀 더 잘 짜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네, 주로 여기서 이제 어, 이 전반적인 mesh 디테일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보시면 네, 디폴트에서는 사실 건드릴 게 없고요. 여기서 어, use adaptive sizing, 이것은 무엇이냐? 어, 이 형상, 형상, 형상에 어, 맡겨서 맞춰서 뭔가 컴퓨터가 자동으로 짜는 걸 허락하냐 마냐의 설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좀 더 어떻게 보면 컴퓨터가 이걸 인식해서 잘 짤 수도 있고 어, 또는 오히려 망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먼저 지정해 둘게요. 그래서 하고 이때 orthogonal quality가 영 점 칠오였는데 결과를 한번 보시면 네, 확연히 떨어진 걸 볼 수 있고요. 지금은 이상하게 된 것을 오히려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한 번씩 체크하면서 이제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보-, 직접, 어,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. 모든 건 정답이 없고 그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제 기능이 어떤 건지를 이제 인지하시고 그에 맞춰서 직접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, 어, 여기 보이시는 이제 max size가 있어요. 이거는 각 mesh의 최대 크기를 지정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거를 작게 했으면은, 어, 그만큼 조밀한 mesh가 생성돼서 좀 더 결과가 좋게 나오겠죠. 조밀할수록 당연히 결과가 좋게 나올 텐데, 대신에 이제 이 static에서 노드와 element 수를 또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이게 대략 학생 라이센스 버전으로 노드가 한 유체는 좀 더 많은데 어쨌든 한 십만 개 안팎까지만 된다 생각해 주셔야 돼서, 지금은 현저히 낮지만 얘가 막 십만 개 넘어가는 mesh를 짰다 그러면은 컴퓨터도 좀 부담스럽고 라이센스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캡처 커버처는 이런 식으로 곡면이 들어간 상태, 그러니까 이런 물질일 때 이 곡면을 좀 더 잘 살린다는 느낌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캡처 프록시메이트는 어, 이와 같이 이제 급격히 작아지는 부분이 있을 때 이것을 잘 살리는, 이걸 조금 더 인지하면서 살린다는, 어, 그런 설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어떻게 나오는지. 네, 노드는 한 삼천 개가 되었고 이 부분이, 어, 조밀하게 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퀄리티도 많이 좋아졌고요. 그래도, 어, 어, 약간은 불안정한 걸 볼 수 있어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하는 걸 알려드릴게요. mesh에서 우클릭 하시면 여러 가지, 어, 설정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sizing은, 어, 아까 말씀드렸던 element size를 뭐 부분적으로 하든 뭐 아무튼 강제로 좀 줄이는 방법인데, 뭐 간단하게 적용하자면 전체 body를 잡고 설정, elemental size를 뭐 지금은 한 이 센티미터였다면 뭐 일 센티미터로 뭐 줄일 수도 있고요. 그랬을 때 네, 이렇게 조밀하게 나온 걸 알 수 있죠. 노드 수는 한 천 개 더 늘었는데 퀄리티는 그렇게 크게 변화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한 이 메쉬 설정에서의 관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안 하고 다른 거는 네, refinement는 어, 어떠한 특정 부분에서 그 메쉬 생성을 이 거의 곱절로 늘려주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, 어, 이 면, 이 면에서만 좀 더 조밀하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거를 한 이로 또는 삼으로 늘려주면 여기가 두 배, 세 배로, 어, 좀 더 조밀하게 생성되는 걸 의미합니다. 일반적인 부분보다. 네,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조밀하죠. 이랬을 때 만 개가 넘어간데 오히려 어, 근데 orthogonal quality는 떨어졌어요. average 값이. 네. 그래서 어, 지금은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별로 좋지가 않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뭐가 좋을지를, 어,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. Face meshing은 어, 제가 지정하는 면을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먼저 그 메쉬를 짠다 그런 느낌이고요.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이게 불규칙한 이런 형상들이 이것을 먼저 형성하기 때문에 어쨌든 보다 조밀한 이런 식으로 규칙적인 면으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잘 사용을 해야겠죠. 만약에 여기가 조밀, 그 규칙적이게 만들었다고 해서 뒤에가 개판이 날 수도 있으니까.
그래도 어, 영 점 칠육으로 좀 더 늘었네요. 하지만 큰 의미가 없고, 음, 그다음에 inflection은 무엇이냐면 어, 그, 이 벽면이죠. 그러니까 이때 제가 지정하는 면 또는 선을 조금 더 층을 쌓아서 두껍게 만들면서 mesh를 생성하는 그런 기능입니다. 그랬을 때 어, 이제 약간 이거를 위해서 name selection이 필요하기도 한데 어디를 지정할 거냐를 name selection으로 아까 지정했던 벽면을 잡아줍니다. 네, 그랬을 때 한번 결과를 보시면 뭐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. 뭐 layer를 몇 개 쌓을 거냐, 뭐 layer 간 크기를 어떻게 할 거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이런 어, 층이 생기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러한 기능입니다. 어, 이랬을 때 average 값이 좀 더 좋아졌나? 비슷한가? 네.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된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. 각각 기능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솔직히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경험했던 걸로는 어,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을 때는 body sizing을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인데 오 밀리미터 정도로 줄여서 엄청 조밀하게 하는 게 사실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대신에 이 static 수가 너무 크지 않는 선에서. 어, 네. 그리고 결과를 한번 볼게요. 먼저 오만 개가 되었네요. 하지만 orthogonal quality가 아까보다는 의미 있게 늘어났죠. 어, 이렇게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컴퓨터의 성능이나 뭔가 시간적인, 왜냐면 결국 시간도 다 돈이고 에너지니까요. 이러한 것들을 잘 조절을 하셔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orthogonal quality가 한 영 점 칠, 영 점 칠삼 정도보다 높으면은 일단 괜찮고요. 그러니까 허용이 가능하다. Skewness가 어, 한, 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삼삼보다 밑에 있으면 그렇게 못 쓸 mesh는 아니다 정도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.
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시고 mesh가 설정이 끝나셨으면 닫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이 번개 표시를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돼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이거를 누르시면 절대 안 되고요. 우클릭하셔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. mesh만 업데이트 해줘야 되지 이걸 누르면 어, 전체가 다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안 했던 어, setup까지 되기 때문에 뭐 오류가 걸린다든지 뭔가 시간이 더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어, 어, 시간 관계상 setup하는 부분은 다음 주차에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 주차 앤시스 스터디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